일반적인 라식 라섹이랑은 좀 개념이 다른 수술입니다. 그래서 보통은 근시를 교정하게 되는데, 근시는 눈에서 초점이 앞에 맺는 거거든요. 여기 딱 정확히 망막에 맺으면 정시인 거고 뒤로 맺으면 원시인 건데, 앞에 초점을 맺는 걸 뒤로 빼주기 위해서 안경 같은 경우는 오목 렌즈를 쓰는 거고, 아니면 콘택트 렌즈나 수술을 하게 되면 요 앞에 각막을 평편하게 싹 좀 깎아서 뒤쪽으로 초점을 빼주는 거거든요. 근데 스마일은 라식 라섹처럼 앞을 싹 뚝 깎는 게 아니고 안에 있는 절편 원반처럼 생긴 거를 레이저가 겉에 있는 각막을 투과시켜서 원반을 만들면 작은 절개창을 통해서 그 원반을 제거하게 되고, 그럼 빈 공간이 생기니까 그쪽으로 각막이 무너지면서 평편하게 만들어지고, 그래서 교정되는 원리입니다. 좀 더 기술적이죠. 이건 femtosecond이라는 레이저를 사용하는데 개발하신 분들이 노벨상도 받았고요. femtosecond이라는 거는 십의 마이너스 십오 승의 일 초거든요. 그러니까 그만큼 짧은 시간 동안 파장이 한번 가서 그냥 또 강력한 출력이 나오는, 그래서 그렇게 이제 진동수가 빠르면 투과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때 각막은 다치지 않고 중간에 각막만, 그리고 절개하는 것도 나노미터 단위로 절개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굉장히 정확하게 절개를 해서 원하는 만큼의 도수만큼의 모양을 만들고 그거를 제거하는 거죠. 그게 이제 femtosecond 레이저입니다. 라식 라섹 수술할 때는 겉에 깎는 부분은 엑시머 레이저라는 걸 사용하거든요. 그거보다 훨씬 이제 짧은 파장을 사용해서 굉장히 얇게 정확한 부분만 원하는 만큼 절삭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뭐 이게 다른 물리학적으로도 많이 쓰이고 광학적으로도 많이 쓰이고 하는데, 이런 의료기기 상에서는 안과적으로 정확한 부분을 레이저로 절삭해서 굴절 교정을 할 수 있게끔 발전이 됐습니다.